오늘 생각보다 하방압력이 강했어요. 5% 가량 떨어졌는데 이 정도는 아직 현상 유지 수준으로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다. 일단 금요일 날이기 때문에 주말간의 위험회피 매물이 일정 부분 출회된 걸로 보이고요. 요 FOMC 이후에 이 긴축이 좀 완화가 되고 그에 따라서 미국 채금리 진정됐고 원 달러 환율도 완화가 돼가지고 다른 메리티 있는 종목들이 조금 많아졌어요. 왜냐면은 어, 이제는 호재가 제대로 작용을 하는 그런 장이 되었거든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호재 있어도 종목들이 못 올라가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는 조금 시장이 정상가 되려고 한다. 그래서 흥부석 위에서 일부분, 어, 약간 굉장히 적은 수량의 수급이 살짝 이동했다라고도 볼수 있을 거예요. 그런다고 하더라도 오늘은 좀 조용한 편이긴 하지만 중동 불안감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2차적인 상승, 이거는 얼마 전 얼마든지, 언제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에요. 기술적으로나, 재료상으로도요. 여기 이런 식으로 수렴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슈팅을 준비를 한다라는 거예요. 일단, 이제, 중동 쪽의 재료, 지금 오늘는 딱히 없기는 하지만, 보자면은, 이스라엘은 전면전을 꾸준히 잘 하고 있고, 이란 쪽에서는 대통령이 나서가지고 이스라엘을 비난하고 있고, 이란 혁명 수비대, 여기 이 사령관이 저번에 작전 조율을 한다고 했어요. 누구랑 조율을 한다고 했냐면은, 바로 기타 테러 단체들, 주변에 있는 주변국들 레바논, 예멘, 시리아, 이라크 근데 특히 레바논과 예멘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스라엘을 단독적으로 공격을 한 전적이 있죠. 레바논의 헤즈볼라는 이스라엘의 무인기를 터뜨렸고 예멘은 이스라엘에 대해 드론으로 공격을 감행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때요? 긴장감이 최고조예요. 이거 이후로 딱히 소식이 없는데 그만큼 아, 이제 전쟁 끝이구나가 아니라 사실 폭풍 전해라고 보시는 게더 맞습니다. 이스라엘이 전에 병원 폭격하고 나서 반 이스라엘 기조가 이제 중동 지역 거의 대부분의 국가들, 거의 모든 국가들이죠? 이제 반 이스라엘 기조가 생겨버려가지고 똘똘 뭉치는 모습이에요. 어쩔 수 없이 확전 위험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확전 위험이 커진다라고 하면은 국제유가의 상승, 상방압력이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걸 드리는 거예요. 이란이 아마 직접적으로 개입을 한다면 국제유가 폭등이 일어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국제유가의 상승이, 상승이 시작된다라고 하면은 그러면 그때 가서 흥부석을 잡으려고 하면 좀 난해할 겁니다. 왜냐면은 이렇게 폭등할 때확 올라가는 종목이라가지고 어디 막 갭상승해가지고 이상한 구간에서 잡아서 오히려 손실을 볼 수도 있는 그런 암담한 상황이 될 수도 있을 거예요. 그거보다는 이제 종가에 살짝 눌리는 구간에 잡는 게 그나마 괜찮기는 한데, 그거보다는 차라리 지금 이 매물 소화를 거치고 있는 구간에서 잡는 게 훨씬 나을 겁니다. 그래도 뭐, 이런 구간에 이런 변동성이 무섭다. 그나마 좀 요즘엔 줄긴 했지만, 변동성이 무섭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종목들 나눠드리고 있거든요. 이런 시장이 괜찮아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장 초반에 좀 치고 오르는 종목들이 많아요. 그런 종목 선물로 드리려고 해요. 자, 잠시 집중하셔가지고, 그런 종목 받으신 다음에, 최대한 수익으로 리스크 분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이후에 다시 흥구석에 대한 분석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아침에 시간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 장전에 당일 부각 모멘텀, 그리고 시세 분출 정보 매일 아침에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쓰잘데기 없는 이 정크 가짜 정보들 다 필터링 거친 뒤에 정제된 정보들이고요. 당일 부각 이슈들로만 정리해서 보내드립니다. 자, 시장에는 한 가지 진리가 있어요. 아무리 초특급 악재가 터져도, 막 해가 서쪽에서 뜬다고 하더라도, 이 아침에 시장이 개장을 했을 때, 반드시 튀어 오르는 종목은 항상 존재해요. 그래서 이러한 특성 때문에 장초 개장 시간, 1 시간 동안만 매매를 하고, 나머지 시장은 관망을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시죠. 근데 만약 내가 스윙이나 장투를 지향한다고 해도, 이 가장 활발한 시간, 개장 후1 시간대를 놓치는 거는, 합리적인 투자 관점에서 보면 너무나도 아까운 일이에요. 자, 장 초반에는 뭐 기본 수급, 세력의 움직임, 전일 모멘텀 등등 다양한 요인들. 그중 단일 요인만 가지고도 이 수익 구간을 충분히 내주는 일이 허다하죠. 나중에 빠지는 건 둘째치고요. 그런데 이 개개인이 수많은 종목, 이 시장에 상장된 종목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많은 종목에서 이러한 요소들을 다 파악하려고 막 분석을 해서 수익을 잡아내기는 상당히 난이도가 있어요. 이 단적인 예로, 이 시장의 정보 재료라고 할 만한 것들이 날마다 아침에 보면 수도 없이 많이 쏟아져 있어요. 그래서 그 개별 재료들의 높고 낮음, 중요도, 이게 앞으로 주가에 어떻게 적용될 건지, 개인이 파악하는 건 사실 불가능에 가깝다라는 거. 물론, 경력이 쌓이신 분들은 가능하겠죠. 하지만, 모두 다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혼자 분석을 하려 한다면, 본업이 있어가지고 시간이 부족할 수 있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시장 경험 분석이 부족해서 그로 인해 재료 해석 해석에 대한 미숙도 있을 수 있고 아무튼 이 황금 같은 시간에 안 그래도 변수를 줄여야 될 시간에 자잘한 변수가 오히려 추가가 된다라는 거자 제가 왜 이런 말을 이렇게 장황하게 하느냐 제가 다 제공하겠다는 거예요 저랑 제 팀이 날마다 추리고 추린 당일 모멘텀 그리고 당일에 부각될 만한 알짜 정보들을요 당연히 가짜 찌라시 같은 건알아서 걸러드리겠죠. 요즘 같은 정보 과잉 시대인 만큼 제대로 걸러야 하잖아요. 승률이야 말할 것도 없습니다. 만약에 적중률이 낮다라고 한다면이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정보 받아보고 있지 않을 테니까요. 비중, 진입가, 손절가 다 제시해서 안내드리고요. 정말 중요한 손절가까지 매번 철저하게 다 챙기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이런 식으로 다 떨어게 드린다는 것. 자, 그리고 정말 중요한 얘긴데 이 시장에. 100%라는 건 없어요. 그래서 날마다 수익이 난다라는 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저도 100% 장담 못 드립니다. 하지만, 팩트, 팩트를 말씀드리면은, 저는 매번 분석의 분석을 통해서 진짜 머리가 갈릴 정도로 분석을 해서 분명히 높은 수율로 시장에서 살아남아오고 있어요. 손절, 비중 관리, 철저히 해가면서요. 포트폴리오 전체 수익률을 우상향시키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저를 꾸준히만 따라오신다면은, 여태 해오셨던 것과는 전혀 다른 돈의 흐름 그게 뭔지 맛보여 드리겠습니다 자이 주식 시장에서 돈을 어떻게 벌어가는 건지 알게 해드리겠다고 신청 방법 어려운 거 없어요 지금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한분 한분씩 다 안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종목만 원한다고 하면은 종목만 받아보시면 되는 거 주식 관련 질문 당일 시장 리 리포트 이런 거다 가능합니다 다 제공해 드려요 당연히 무료고요 금전 요구 일체 없습니다 저는 그냥 정보랑 종목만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화면 위제 개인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장 파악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 일단 금요일 저녁에서의 바로 비농업 고용 지표가 예상치를 하회했죠. 그러니까 이게 뭔 뜻이냐 하면은 노동 시장 둔화가 본격적으로 일어난다. 그래서 긴축 사이클은 종료다 이렇게 시장에서 받아들였고 실제로 이 이벤트 이후에. 미국 10년물 국채 금리도 하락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동일한 모멘텀으로 수요일, 목요일에 이어서 금요일까지 강력한 상승세로 마감했다라는 겁니다. 최근에 이제 금요일마다 미증시가 하락을 해가지고 이제 월요일날 국내 증시가 안 좋았던 적이 꽤 됐었거든요. 근데 이제 오랜만에 월요일부터 아주 강한 반등을 줄수 있는 상황이 형성이 됐습니다. 이제 추세적인 반전이 나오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국내 증시도 금요일인 걸 감안을 하면은 이렇게 강한 상승이 나와 주었었고 일전에 요 하락 구간 동안에 마구마구 터졌었던 이 반대매매 반대매매가 막 터져가지고 지금 신용 잔고도 굉장히 건강한 수준으로 내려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상승 출발을 하기에 적합한 상태가 됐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일단 증시의 위치도 조금 올랐다고 하지만 그래도 바닥권이에요 그리고 또 이제 몇 가지 좋은 점들이 지금 좋은 점밖에 없어요. 증시에 좀 정치적인 이슈이긴 한데 지금 한시적으로 공매도 금지 이슈도 있어요. 이제 정치적인 이슈로 인한 공매도 금지 이슈이지만 분명히 상승 압력으로 작작용해 줄 거고요. 그리고 또한 가지 이 무역 수지 이것도 아, 수출 증가랑 아, 흑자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특히 이 대표 수출품목인 반도체. 얘가 상승을 한게 아주 긍정적이라고 볼수 있어요. 지금 반도체주들이 아주 전도 유명한 그런 상태거든요. 그리고 이런 데 있어서 또 원달러 환율도 내려가고 있어가지고 아마도 이런 부분이 좀 크겠죠. 미국 신정물 국채금리가 내려가가지고 강달러가 약달러로 살짝 전환이 되면서 원달러 환율이 정상적으로 돌아오는 건데 그래서 지금 주가 자체도 저가 메리트 있는 구간에서 환율마저 낮아지는 탓에 외인수급 유입 또한 굉장히 호의적으로 이렇게 돌아선 상황입니다. 이젠 정말 회복세가 낙폭 시작 지점까지 이어질 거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진짜 항상 이야기 드렸었었죠. 투매에 동참하면 정말 안 된다고요. 기회는 항상 이런 식으로 옵니다. 어찌되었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 제가 작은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해요. 당연히 상승할 만한 종목들 추려놓은 거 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일단 이 월요일 자체는 상승 흐름이 아주 강할 거기 때문에 그간 하락에 대한 반발매수가 들어올 만한 종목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신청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지금 화면 상단에 보이는 저 번호로 숫자 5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구독자 이벤트로 단기 수익주 선물로 드리고자 합니다. 선물로 드리는 종목이니만큼 당연히 수익 나는 것도 위주로 드리겠죠. 자, 선별 방식은 보통 이래요. 이런 식으로 검색식으로 간단하게 걸러내거나 기업 IR 담당 미팅, 기타 등등 다양하고요. 보통은 저와 저희 팀원들이 갈려나가면서 결과치를 뽑아내는 편입니다. 농담이 아니라 정말로 피와 땀이 들어간 종목들 드리는 거예요. 아무거나 집어서 드리는 게 아닙니다. 자, 그리고 노심초사에서 이야기를 하는 건데 저한테 가끔 이 검색식을 요구를 하시는 구독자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세요. 이 결론만 말씀드리면 저는 뭐 대단한 거 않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걸을 거걸르고 넣을 거 넣은 진짜 검색식 조금만 공부했다 싶으면 안다는 ...면 진짜 누구나 사용하는 그런 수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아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중요한 거는 이 검색식이 아니라 이 사람이 중요합니다 여기에 들어간 지표들을 완전히 이해해야지 시너지가 100% 나오면서 종목들을 잘 판별을 할 수가 있는 거지 내용이 뭔지도 모르는 검색식 가져다가 쓴다고 갑자기 막 주식에 걸 절세 고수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제가 드리는 종목 받으세요 어차피 매수 사유도 다 알려드려요. 이거 받다 보면 저절로 실력이 올라갑니다. 왜냐면 올바른 종목들만 담게 되니까요. 자, 너무나 당연하게 비중이 더 크게 들어가는 만큼 수익폭도 보수적으로 일단 30% 잡고 이 진입과 손절과 이게 정말 중요하죠? 이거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런 종목 받아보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지금 화면 상단에 떠있는 제 개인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돈 들어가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신청 주신 차례대로 한 분씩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다소 답장에 시간이 걸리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저와 함께 하신 제 구독자님들 보고 계시는 거고 물론 참여도와 시드에 따라 다르지만 다들 적지 않은 수익 챙겨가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를 기존에 지켜봐와 주신 분이면은 상관없겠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께 한마디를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저를 믿으시던안믿으시던 믿으시던 이전부터 꾸준히 수많은 구독자분들께 정보 제공, 종목 제공 계속해서 해오고 있고요. 이미 결과치로 모든 걸 증명해왔습니다. 시장에는 100%라는 게 없기 때문에 무조건 수익만 낼 수는 없어요. 이거는 무조건입니다. 수익을 100%낼수 없다라는 거. 만약에 제가 그런 능력이 있으면은 지금 워렌 머핀 대신 제가 유명해져가지고 제 명언이 인터넷에 떠들고 있었겠죠? 안 그래요? 자, 다. 다만, 확실하게 단언할 수 있는 거는 저는 꽤나 높은 승률로 기계같이 투자해 봅세요. 원칙을 정해서 그대로 간단 말이에요. 시행 횟수를 흘리면서 확실하게 재산 불려 나가고 있다는 라 겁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게 정말 안타까운 건데, 많은 분들이 돈을 못 버는 이유는 진짜 간단해요. 지금 너무 인터넷이 발달하다 보니까 정크 가짜 정보들이 너무 많아지고, 이 투자 원칙에 있어가지고 이게 유지가 안 돼요. 꾸준하지가 못해. 그리고 가장 결정적으로 이 사람의 본성이라는 이게 진짜 수익이라는 완전 대척점에 놓여 있어요 이거를 최대한 버려야 되는데 이 돈을 잃으시는 분들은 항상 이 굴레에 갇혀 계세요 그 흐름을 벗어나야 되는데 뭐 조금 내려갔다 싶으면 막 일일비 해가지고 막 투매에 동참하고 이러면은 수익이 날래야 날 수가 없어요 도망갑니다 수익이 그러니까 이 굴레를 벗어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사실 좋은 멘토를 만나는 것. 답 나왔죠? 그냥 저한테 받아보시면 돼요. 수익나는 종목 여러 번 챙겨보다 보면은 알아서 나쁜 버릇은 저절로 고쳐집니다. 손절까입절까 제가 제시하는 거 그대로 따라하기만 하면은 알아서 몸에 투자 바이오 리듬이라는 게 저절로 생길 거예요. 자, 그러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번호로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